뻗어나가는 그 방향만 다를 뿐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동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그들은 그곳에서 함께 확인을 했던 겁니다. 정말로 이러한 모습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의 우리들에게도 정말로 필요한 모습입니다. 제자들과 바울이 나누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 간에 이러한 나눔이 여러분 필요한 거죠. 여러분, 실례되는 말씀이지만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의 모임 가운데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신 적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내 이야기가 아닌 성경 가운데만, 성경 안에만 계신 예수님이 아니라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여러분 언제 보셨습니까? 누구랑 그 이야기를 나누어 보셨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이야기를 나눌 때, 특히 어떠한 사역을 할 때에 이러한 나눔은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만나주신 주님은 당신도 만나주셨고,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은 나 혼자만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따로따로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믿음의 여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은 나만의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처럼 너를 위해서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나만의 복음이 아닌 우리의 복음이요, 우리의 복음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에게 만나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고, 서로에게 만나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들어야 되고, 나눌 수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그래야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야 서로의 모습을 받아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내 옆에 계신 분, 내 앞에, 내 뒤에 앉아 계신 분, 그분들이 언제 예수님을 만났는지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알게 되었는지, 언제 교회를 다니게 되었는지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심방을 하다 보면 여러 성도님을 결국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최대한 여쭤보는 거는 언제 교회를 다니게 되셨는지, 언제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는지를 최대한 물어보려고 합니다. 물론 심방이라는 그 제한된 시간 속에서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는 없지만, 이러한 질문을 하다 보면, 이런 질문과 나눔을 하다 보면 성도님을 조금 더 이해하게 되고, 나를 만나 주신 그 예수님께서 성도님도 만나 주셨고, 또한 그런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앞으로 성도님을 통해서 일하실 예수님의 모습을 그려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상대방의 믿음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은 이해를 가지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 행사가 있으면 때로는 교회에서 이제 어떤 간증자를 이제 초대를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간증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간증하시는 분이 와서 하는 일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뭐 어려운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죠. 그분에게 어려운 것이 있다라면 단지 이곳에 서는 것, 그게 가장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그것을 딱 빼고는 그분이 하는 일은 어떤 겁니까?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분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다라면 내 옆에 있는 사람, 아니 가장 가까이 있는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한번 여러분 그것을 나누어 보시길 바랍니다. 가족들하고 나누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내 남편의 신앙의 모습이 왜 저런지, 내 아내의 신앙의 모습이 왜 저런지, 왜 부, 부모님들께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오셨는지, 그리고 나에게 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지, 그런 나눔의 시간을 갖다 보면 그 나눔을 통해서 가족들을 이해하게 되고 가정의 믿음을 보다 더 풍성하게 나누며 복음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풍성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 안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바울과 제자들은 그렇게 서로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은 이렇습니다. 내가 전하는 예수님은 이렇습니다. 나에게 말씀하신 예수님은 이러한 예수님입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서로가 나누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서로에게 만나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둘의 이야, 이에 바울과 제자들의 이야기가 하나가 된 이후에 바울이 떠날 무렵 제자들은 바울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잊지 말아야 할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 한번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멘. 자, 어떤 부탁을 하고 있습니까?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말아달라.
제자들이 바울에게 부탁을 하지만 사실 바울은 어떻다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고 있었다. 그렇게 고백을 하죠. 즉, 바울은 복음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감사하게도 제자들도 분명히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제자들이건 바울이건 둘 다 복음이라는 것은 단지 교리가 아니라, 복음이라는 것은 단지 말이 아니라 삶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복음, 예수님의 이야기, 이것이 가장 많아야 하는 곳은 여러분 어디일까요? 복음이 가장 풍성해야 되는 곳, 예수님의 이야기가 가장 가득 차고 넘쳐야 하는 곳, 여러분 그곳이 어디겠습니까? 네, 교회이겠죠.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가장 많이 상처를 받는 곳이 어디일까요? 가정, 그리고 교회입니다. 왜 그럴까요? 너무 목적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잘못된 목적이겠죠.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무엇에 집중하십니까? 남편과 아내가 있습니다. 부부싸움의 구십 퍼센트는 뭘까요? 자녀들 다툼이죠. 자녀들 때문에 부부가 다툼을 일으킵니다. 자녀들에게 집중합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자녀들이 잘 살았으면 하는 것, 우리 가정이 잘 살았으면 하는 것이 목적이죠. 조금 더 잘 살기, 조금 더 부유하게 살기, 조금 더 편안하게 많은 것들을 누리며 부족함 없이 살아가는 것이 목적이 되다 보니까 자녀들의 마음과 자녀들의 감정이 보이지 않습니다. 남편의 마음이 눈에 안 들어오고요, 아내의 마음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터널 비전의 모습이 가정 안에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역을 집중하다 보니 어떻게 해서든 그 사역을, 그 일을 해내야 한다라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이 보이질 않습니다. 일만 보일 뿐 예수님의 사랑이 보이질 않습니다. 너무나 집중해서 다른 무언가도 아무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그냥 그것을 해냈다, 이루었다, 그것만 보이게 되는 겁니다. 정작 교회 안에 외로운 성도도 보이지 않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웃도 보이지 않고, 마음이 무너진 가족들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바울과 제자들은 복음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복음에 집중하며 나아갈 때에도 그들은 잊지 않았죠. 가난한 자, 소외된 자, 연약한 자들을 그들은 결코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은 말, 복음이 말로만 전하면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증명이 되는 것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받은 그 은혜는, 그 은혜는 그냥 나누면서 간증으로만, 말로만 끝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은혜를 나누는 것은 사랑의 실천으로 이어져야만 합니다. 자, 길을 가다가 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길을 가다가 이제 넘어져서 다리를 다쳤어요. 걷기가 힘들어서 근처 벤치에 앉아서 이제 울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지나다니면서 아이에게 위로를 합니다. 울지 말아라. 많이 아팠지, 많이 아팠지. 사람들이 오며 가며 다독여줍니다. 그런데 거기까지입니다. 누구 하나 아이를 치료해주기 위해서 약국에 다녀오는 사람도 없고, 누구 하나 아이를 고쳐 도와주기 위해서 일일구에 신고하는 사람들도 없습니다. 아이를 도와주기 위해서 좀 더 이야기를 나누며 도와줄 방법을 찾아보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말로만 괜찮냐고 하지만 지나가는 사람들은 전부 다 사실 방관자에 불과한 거죠. 입술로는 관심을 가졌습니다. 입술로는 사랑을 표현하는 것 같지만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즉 진짜 사랑은 그 중에 없다라는 거죠. 가난한 자를 기억해라. 단지 물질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기억, 사람들만이 아니라 마음이 가난한 자들, 관계가 깨어진 자들, 믿음이 흔들리는 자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있다라면 여러분 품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나누는 가장 실제적인 방법은 누군가의 아픔에 대해서 말로써만 위로할 것이 아니라 그 아픔을 함께 짊어지는 것입니다. 혹시나 우리 가운데 아니요, 내가 더 아픈데요, 아니요, 내가 더 어려운데요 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지금 이 순간 가장 힘든 사람은 바로 나일지 모릅니다. 마음이 지치고 삶이 무겁고 기도조차 나오지 않는, 한숨밖에 나오지 않는 그러한 상황에 지금 처해 있는 분도 분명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찾아오신 사람은 바로 상처 입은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들에게 가장 먼저 찾아오셨고 외로운 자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죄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다가오셔서 예수님은 그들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지금 내가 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 아픔과 어려움을 나누는 것 자체가 사랑의 시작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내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나누는 작은 위로의 말 한마디, 작은 사랑의 손길 하나, 함께 울어주는 그 마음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아픔을 함께 짊어질 때 내 아픔도 함께 가벼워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위로하는 자는 위로를 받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내가 더 힘이 드는데요 라는 마음이 들 때 그 마음을 주님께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 속에서도 사랑을 나누는 삶을 한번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선택이 복음의 삶이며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그 나눔의 선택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 믿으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행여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너무 앞만 보며 달려오다가 주변을 돌아보지 못한 것은 아닙니까? 복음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겁니다. 우리가 복음에 집중할 때에 그 복음은 반드시 사랑으로 드러내야만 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며 공동체와 하나가 되었듯 우리도 복음을 나누며 서로를 품고 가난한 자를 기억하며 삶으로 복음을 증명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지금 내가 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라면 여러분 그 자리에서 주님을 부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아픔 속에서도 사랑을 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선택이 복음이며 그 길 위에 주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삶을 주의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 우리 오늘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복음을 붙들고 사랑을 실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삶으로 살아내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나를 만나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만나주신 그 하나님께서 나의 이웃을 만나주셨고, 나의 가족들을 만나주셨고, 나의 교회 성도들을 만나게 주셨, 만나주셨고, 우리 모두를 만나주심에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먼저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과 나누며 이웃을 만난 그 하나님을 내가 들으며 서로 이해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행여나 나의 삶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더 간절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픔 가운데서도 고통 가운데서도 사랑을 택하며 실천을 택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이 복음의 길이고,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며, 그 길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고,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교회 소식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반기 바이블 칼리지가 준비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게시판을, 안, 게시판을 참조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십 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진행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한인철 장로님께서 총대로 참석해, 참석하고 계십니다. 이런 성총회가 될 수 있도록 총회 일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정기 당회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 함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네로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이 시간 함께 합심기도 드리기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에 어, 앞만 보며 달려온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 이제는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복음에 집중한 나머지, 나의 삶의 무언가에 집중한 나머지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을 내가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복음을 사랑으로 실천해낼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으로 복음을 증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온 세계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할 것은 온 세계가 하나가 되지 못하고 철저한 자국 이익 중심으로 뿔뿔이 흩어지려고 하는 이때에 온 나라가 한마음이 되게 정말로 당면한 이 어려움들을 극복하는 지혜를 내려주옵소서. 그래 그리스도의 평화가 온 세계 가운데 충만하도록 주님께서 은혜, 은혜 내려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복음을 들고 나아간 선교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발걸음 가운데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복음의, 복음의 발걸음이 되어 생명의, 생명의 발걸음이 되어 날마다 구원의 감격이 모든 선교지 가운데에 차고 넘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 나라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할 것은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진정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사랑하는 지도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그들에게 맡겨진 이 국정을 잘 운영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여러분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백십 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어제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루어지는 안건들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정말 모든 결정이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는 방향, 방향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성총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것은 우리 수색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며 나아가는 그러가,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 성도의 가정 가운데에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온 성도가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주의 성전이 주의 백성들로 가득 차고 넘치는 우리 교회 가운데 내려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사랑하는 위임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항암치료의 그 모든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셔서 언제나 회복과 치유의 은혜를 내려달라고, 그 모든 과정 가운데에 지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손을 붙잡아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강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시간 나눠드린 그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만 보며 달려왔습니다. 삶의 목표를 두고 그것만을 바라보며 나아왔습니다. 하나님, 그러기에 주변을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내가 챙겨야 될 사람, 내가 돌봐야 될 사람, 내가 손을 내밀어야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 목표가 무엇이 중요하다고, 아버지 하나님, 그 인생의 그 목적이 무엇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정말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섬겨야 되는 사람들, 나에게 맡겨진 그들을 아버지는 돌아보지 못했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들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에 집중을 하며 그 복음을 사랑으로 실천해낼 수 있는 하나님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입술로만 주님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는 온 세계와 열방이 하나님 하나가 되지 못하고 각각 자신들의 나라를 위해서, 자국의 이익만을 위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위해서 하나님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내놓고 여러 가지 안건들을 토의하고 한마음이 되어서 나가, 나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자꾸 이익만을 위해서 나아가는 이 온 세계가 하나님 다시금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 가운데 주님의 평화를 내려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한마음이 되어서 이 모든 당면한 어려움들을 극복해내는 지혜를 주 그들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복음을 들고 나아간 선교사님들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며 나아갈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자리로 아버지는 몰려들기 원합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원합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구원의 감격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그곳 가운데에 생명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은혜를 주여 내리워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도 백십 회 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교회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 교회를 사랑하신 하나님, 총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진행되어지는 이 다뤄지는 모든 안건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안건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향대로 모든 것들이 진행되도록 주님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수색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 헌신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온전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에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그 모든 기도의 소원들이 주님 앞에서 아름답게 응답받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증의 이야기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감격의 기쁨이 아버지 하나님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날마다 찬양하며 날마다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수색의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사랑하는 위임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고쳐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 가운데에서 깨끗하게 하여 주심에 주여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흐르면서 아버지 그 모든 것 가운데서 정결케 되어줄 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온전케 회복되어지는 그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또 지금 이 순간에도 질병과 고통 가운데에 힘들어하는 수색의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하게 깨끗하게 강건할 수 있도록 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시금 자리에서 일어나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이곳 가운데 함께 나와 아버지 하나님 주께 영광 돌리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 가운데에 주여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삶의 모든 걱정과 근심 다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오니 하나님, 이 모든 것 가운데에서 아버지 하나님 해결받게 하여 주시고 놓임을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귀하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영광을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높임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